어, 네. 아무튼 이제 좀 그 갑자기 전화가 와갖고 좀 켰는데 어, 여기 Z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U tilde, D tilde를 이제 구하고 이게 저번에 이제 제가 소개한 방법이죠. 그다음에 X하고 V tilde를 계산을 해도 돼요. 어, 그래서 이게 여기 앞에 있던 게 지금 X하고 어, V tilde를 계산한 거 이제 지금 한 거고 Z를 이제 U tilde, D tilde, 그러니까 요거를 이용해서 계산을 한 걸 제가 Z에다 넣어놨었죠. 그래서 요거를 좀 보기 편하게 이렇게 하면은 이 두 개의 결과가 어, 이렇게 똑같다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이제 Z는 U tilde 어, D tilde고 X의 V tilde이니까 어, 얘를 계산해서 Z를 얻을 수도 있고, 그쵸? 얘를 계산해서 Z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 당연한 소리죠. 그러니까 지금 좀 정리를 하면은 이렇습니다. 그 Z를 얻는 방법이 어, 이 저번에 이제 그냥 그 방법 일, 이 두 개만 소개했는데 어, 크게 보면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U tilde, D tilde를 이렇게 계산해서 얻는 방법. 그 다음에 Z는 어, X의 V tilde를 계산해서 얻는 방법. 그러니까 일 번 방법이 있고 이 번 방법이 있는데 여기에서 또 갈라집니다. 왜냐하면 얘를 얻는 방법이 또 세 개가 있었잖아요. 일, 이, 삼. 그렇죠? V 이제 tilde를 어, 얻는 방법은 어 이제 요 V를 계산하는 방법이 이제 다 다르기 때문에, 그쵸? 어 V를 계산해서 이제 V tilde로 갈 건데 V를 그냥 X의 어 에스브이디를 이용해 갖고, 그러니까 방법 일로 직접 계산으로 V를 구하고 거기에서 V tilde를 얻는다. 그 다음에 X transpose X의 어, 고유값 분해를 이용해서 어, V를 만들고 거기에서 또 한다. 그리고 어, X transpose X의 에스브이디를 이용해서 D를 이용해 가지고 어, V를 구하고 그다음 거기에서 V tilde를 만든다. 이제 이렇게 세 가지 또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뭐 굳이 이제 그 어, 종류별로 이제 다 어, 따지면은 어, 요렇게 이제 네 가지 방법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써놓고 보니까 이 구조가 이게 차라리 위로 올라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예. 음.
어, 그래서 X를 만들고 이게 Z를 계산한 방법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번째에서 어, 이 방법으로 내가 X의 V tilde를 만약에 한다고 한다면은 어, 여기에서 이제 V를 계산하는 방법이 또 이렇게 세 개로 갈라지니까 이게 또 파생되는 방법이 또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다. 이제 뭐 요런 것까지 했죠. 그러면 이제 좀 정리를 해봅시다. 다양한 방법으로 어, Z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드 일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냥. 이렇게 가는 거죠. 어, 에스브이디를 통해 가지고, 그쵸? 그러니까 이 이거 그러니까 직접 계산, 어, U tilde D tilde를 이용하는 거 이미 했었는데 이제 얘가 어, U D V라고 하면은 어, G는 U의 일, 이 그 다음에 곱하기 어, diagonal D의 일, 이, 그쵸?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음. 이제 X의 hat, 그러니까 reconstruction은 어떻게 했었죠? G에다가 적당한 매트릭스 뭐 B 뭐 이런 거로 곱한다 그랬던 것 같은데 PCA 목적 목적을 이제 살펴보면은 어 그 어떠한 Z를 만들고 싶냐면은 우리가 X의 정보를 거의 그대로 유지하면서 어 저장 비용은 좀 더 저렴한, 그러니까 차원은 어 n 곱하기 q이고, 그렇죠? 적당한 변화 이제 비를 하면은 x가 되는데 여기 있는 b가 우리가 에스브이디를 이용해 보니까 어 v tilde의 transpose가 됐었죠. 그렇죠? 얘가 그래서 v의 어 tilde tilde면은 이제 이렇게 하면 되죠. 이거의 transpose. 그래서 이제 x 어 이렇게 한 게 어 비교를 하니까 이렇게 되더라. 그렇죠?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비슷하죠. 어 차원, 그러니까 이 이거를 이제 삼까지 하면은 완전히 똑같은 거고 이까지만 해도 어 거의 이제 비슷하게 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코드 이. 음.
이번에는 어 정리를 하면은 어 요거를 계산하고 그 다음에 x hat은 음, 이렇게 했는데 이때 어, x의 에스브이디를 이용한 것이죠. 그쵸? 그 다음 얘는 이번에는 G를 어, 이렇게 구해 봅시다. 이렇게 구하고 음, X의 에스브이디를 이용. 어, 그치. 이렇게 하면은 어, 에스브이디 X를 하고 그 다음에 G를 어, X의 V에 음, 이렇게 구하고, 그쵸? 어, 여기는 이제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 결과하고 이 결과하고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계속 갖고 놀면서 코드를 짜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요렇게 어 X의 정보를 대부분 갖고 있는 매트릭스 Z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 Z를 이용해서 다시 적당한 변환 B를 거쳐갖고 X hat으로 reconstruction 하는 코드를 어 여러 방법으로 계속 지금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를 쓰고 하는데 이 X의 에스브이디가 아니고 X transpose X의 고유값 분해라는 거를 어 제가 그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X transpose X의 어, eigen 이제 이렇게 하고 여기에는 그러면은 어, 람다 psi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까 받았었죠, 맨 위에. 그쵸? 음. 그쵸. 이런 식으로 했었죠. 그쵸? 근데 이 psi하고 람 어, V하고 비교를 하니까 어, 나열한 순서가 이제 조금 다르고, 그쵸? 나열한 순서가 조금 다르고 어, column의 부호도 이제 조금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column의 부호는 이제 상관없다 그랬어요. 상관없고 순서는 우리가 맞추면 된다 그랬는데 맞추는 거를 그냥 역순으로 맞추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어, 이때는 이제 V가 그 psi 어, D에서부터 삼 이렇게 역순으로 어, 다시 나열을 해서 V를 만들어주고 어, 그 다음에는 V가 정의됐으니까 그러니까 V를 에스브이디를 구하지 않고 이제 요거를 이용해 갖고 람다를 이용해서 구한 거죠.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Z에다가 V transpose 어, 이렇게 한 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얘도 역시 얘하고 결과가 똑같죠. 그 다음에는 X transpose X의 에스브이디를 어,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번에는 얘 어, 에스브이디를 하고 그 다음에 U 어, 디원 브이원 어, 유디브이는 이미 그 X로 받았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요거를 브이원 대신에 유원을 써도 되죠. 왜냐면 유원이랑 이제 브이원이랑 여기서 똑같이 나왔었죠.
음, 아, 이게 순서를 내가 바꿔보니까 되게 헷갈리네. 어. 얘가 이제 똑같이 나왔으니까, 그쵸? 어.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해봤습니다. 어, X의 정보를 유지하며 차원이 적은 너무 이제 기니까 좀 요약을 해가지고 음, 처음에 이제 X에서 Z로 갔다가 다시 어, 이렇게 되는 음, 다양한 구현 방법에 대해 가지고 정리를 한 것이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그 차원 축소의 의미 요거를 살펴보면은 어, Z가 어디 저장돼 있나? 그쵸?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죠. 어, 요 요거를 하면은 그 우리가 원래 X의 plot을 요런 식으로 그렸는데 이게 삼 차원에서 이렇게 그 점들이 퍼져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퍼져 있었는데 어, 각도를 되게 잘 맞춰야지 구분이 되죠. 근데 우리가 이 삼 차원을 어, Z는 이 차원이잖아요. 이 차원으로 이제 줄여가지고 어, 내려가지고 이 차원 평면에 얘를 표현하고 싶으면은 어 지금 그러니까 이런 단면들 중 하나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 만약에 내가 이 각도로 보는 이 차원을 표현하게 되면은 어 두 그룹이 구분이 안 되겠죠. 반대로 이제 요런 각도에서 이제 어 보게 되면은 두 그룹이 좀 구분이 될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 X가 그러니까 원래 이제 dimension 삼차원 dimension에 갖고 있는 정보를 좀 대부분 유지하면서 차원 축소를 잘하는 거는 이 두 그룹이 어 효과적으로 어 그 구분이 되는 어 각도에서 이 차원으로 내리는 게 좋겠죠. 어, 직관적으로 생각하면 그렇죠. 그렇죠. 이- 요거를 그럼 이 차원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 음.